쪽쪽쪽쪽쪽쪽쪽. 어떻게 하면 손가락을 안 빨지? 보물아, 이게 뭐게? 뽀로로 밴드 붙여줄게. 빼면 안 돼. 아, 쪽쪽쪽쪽. 칭칭칭칭칭. 이. 쪽쪽쪽. 으. 쪽쪽쪽. 2만원 넘는 건데. 손 빠는 방지 매니큐어다. 냄새 독하다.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아? 쪽쪽쪽. 아싸. 쪽쪽쪽. 아싸. 자꾸 빨아먹으면 안 돼. 조용하네? 너 손 빠는 거 아니야? 뭐 하고 있는 거지? 쪽쪽쪽. 매니큐어 긁고 있었구나. 보물아, 엄마가 책 빌려왔다. 이거 봐봐. 얘도 보물이처럼 손 빠네? 손 빨았더니 손가락이 쭉 늘어났대. 아이고 무서워라. 보물이 손가락도 늘어나면 어떡해? 쪽쪽쪽쪽. 책도 소용없군. 도깨비한테 전화 왔다. 어떡해 어떡해. 보물아, 손 빨아서 도깨비한테 전화 왔잖아. 여보세요?
여보세요, 도깨비입니다. 말을 안 듣는다고요. 바꿔주십시오.
보물아, 도깨비가 바꿔달래. 빨리 받아봐봐. 이제야 통하는군. <laughs> 어, 손 판다. 도깨비한테 전화 오면 어떡해? 쪽쪽쪽쪽 쪽쪽쪽. 보물아, 도깨비가 바꿔달래. 빨리 빨리 받아봐봐.
이놈, 엄마 말 안 들었구나. 집에 찾으러 가야겠다.
안 무서워? 이놈, 엄마 나도 도깨비야. 이놈, 전화 다시 걸어봐. 이놈. 너무 많이 했더니 이제 소용도 없네. 시장이나 가자. 애기가 배가 고픈가 보네. 호호. 밥에 간식까지 먹고 나왔는데요? 빨간 약을 발라! 깜짝이야, 네? 우리 아들도 손 빨았는데 빨간 약 바르고 고쳤어. 네. 다 큰 애가 손을 빠네. 세상에. 애정결핍인가 봐. 우리 손자도 손 빨았는데 며느리가 어떻게 교육을 시켰는지 이제 안 빨더라고.
손 빨고 싶을 때 인형을 안고 있어봐. 쪽쪽쪽쪽 쪽쪽쪽쪽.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서 같이 놀아주고 표현도 자주 하는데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? 아, 빠는 힘이 대단하다. 안 빠져. 5살 정도 되면 강압적인 것보다 스스로 수치심을 느껴야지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6살이 됐다. 보물아, 맛있어? 쪽쪽쪽. 엄마, 나 아저씨 돼도 손 빨 거다. 쪽쪽쪽.